어느 대회든지 간에 이 참가번호 1번이 가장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나이를 잊게 할 만큼 우리 키즈 모델 뉴트로 감성의 의상과는 또 다른 아름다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카메라 셔터가 꺼질 줄을 모르네요. 우리 기자님들 또 촬영 감독님들까지도 너무도 귀한 수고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돌아가는 뒷모습에까지 여러분의 격려의 박수 부탁해 올립니다. 네, 너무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참가번호 1번, 2번, 3번의 무대였습니다. 계속해서 이 바톤을 이어줄 우리 참가번호 4번 키즈 모델 한복대회로 오늘 어린이 홍보사절단 선발대회식과 함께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객석에 계신 여러분께서도 같이 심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기억해 주실 미래 주역들 4번, 5번. 자, 여러분 뜨거운 뜨거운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제가 매력적인 정막을 깨고 부탁드려봅니다.
사장님 앞에서 찍었지? 사장님 앞에서 찍었지? 아예 뒤로 넘어가서? 이게 완전 붙어있다고 우리가 다 뺀 거야. 이게 다 붙어있어 다 빼버린 거야.
정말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어린아이들 오늘 코로나로 지쳐 계셨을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이른 아침서부터 지금 이 시간에 이르기까지 연습에 연습을 더하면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이 무대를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낫지? 그게 낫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낫잖아. 바리케이드 지금 막
자, 오늘 여러분의 격려의 박수를 기억하게 될 참가번호 4번, 5번, 6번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해 올립니다. 어쩜 저리도 멋스럽게 잘 소화해주고 있을까요? 저런 표정과 이 몸짓이 어느 정도 인생사를 <laughs> 경험해야 우러나올 수 있는 얼굴과 자태인데, 야, 우리 LBMA 스타 전속 키즈 무대 어린아이들의 영향력과 저력을 유감없이 나이대에 상관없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유독 아름다운 미소가 돋보였던 우리 7번, 8번 무대 중앙을 장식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진심 어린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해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명은 숙제를 알려주더라고, 친구들한테.
자, 우리 객석을 향해 밝게 한번 웃어주세요. 네, 너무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곁에서 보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감탄과 뿌듯함이 샘솟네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 에너지를 이어받아 우리 참가번호 10번 무대 위로 모셔봅니다.
아까와는 정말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네요. 와, 너무너무 아름답고 귀한 모습입니다. 제15회 서울 남산국제문화축제 오늘 천호관 무대에서 더할 나위 없이 멋진 추억을 소장하게 될 우리 키즈모델 특별히 한복대회에 출전 중인 어린이 여러분께 여러분 박수 한번 제가 부탁 올립니다. 자, 한 번 더 무대 중앙으로. 시니어 참가자분들과 더불어 우리 키즈모델 참가자 한복의 아름다움을 우리 멀리 국내외 세계에 다다르기까지 유감없이 보여줄 우리의 차세대 주역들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참가번호 10번, 11번, 12번. 자, 이제 후반부로 다다르고 있는데요. 우리 참가번호 13번 키즈모델 한복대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당당한 워킹에 여러분 더욱 힘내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많이 떨릴 수도 있을 텐데 그 모습 고이 한복 안으로 감추어두고 여러분에게 가장 멋진 모습만을 선물해주고 있네요. 네, 진심 어린 응원의 박수 감사드립니다.
우리 키즈모델 어린이들이 이 무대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과감히 선보여 줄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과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끝없는 트레이닝, 우리 모델 여러분과 LBMA 스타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 오늘 한 번의 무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 발걸음 지치지 않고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은 참가번호 16번 남다른 포스가 느껴지는 우리 키즈모델 어린이. 심사에도 열띤 기운이 이 무대에서조차 느껴지고 있네요. 우리 심사위원 여러분, 공정하고 견고한 심사, 객석의 응원과 함께 더불어 부탁드려봅니다. 와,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후반부로 갈수록 우리 참가자 어린이 키즈 모델들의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는데 5살, 4살, 5살 평균 연령대로 우리는 이 어린아이들의 나이대 무엇을 했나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네요. 자, 참가번호 8번 묵묵히 그러나 씩씩하게 이어가고 있는 멋진 경험의 무대에 여러분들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힘낼 수 있도록 잘하고 있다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벌써부터 이 스타의 끼가 객석을 향해 손을 흔들어주는 저 여유. 네, 서로 챙기는 모습도 어쩜 이렇게 귀여운지 경쟁이긴 하나 서로 힘과 응원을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다시 뒤로 와주세요. 너무너무 잘해주었습니다. 못내 아쉬운지. <laughs> 앞으로 우리 대성할 멋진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 너무도 밝고 찬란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19번, 20번 두 주역들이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한복을 입고 어떻게 또 과감히 그 매력을 뽐내줄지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 여러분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박수로 말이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뒤로 돌아서 뒤로 올까요? 아! <laughs> 한복을 입고 수줍어하는 저 모습이 연기인지 <laughs> 너무도 자연스럽게 잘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심사위원 여러분께서도 다시 이모 삼촌 눈빛으로 바뀌셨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자, 이리 오라고 여러분 박수 좀 주세요. 네, 잘하고 있다고 격려해 주세요.
정말 최선의 모습, 또 최고의 객석의 자세로 화답해주고 계신 우리 내빈 여러분과 관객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앞으로 갈까요? 네, 우리 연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19번. <laughs> 자, 마지막 한번 멋지게 뽐내보세요. 자, 포즈. 자, 이제 다시 돌아서 퇴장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아쉽지만 우리 19번, 20번 응원해주면서 보내줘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참가번호 1번부터 20번에 이르기까지 이 경연을 위한 마지막 런웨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끊이지 않는 여러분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해 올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 뜨거운 박수로 힘입어 앞으로 더욱더 전진해 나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제15회 시니어 홍보사절단에 이어 키즈모델 어린이 홍보사절단의 주역이 되어줄 우리 키즈모델 선발대회에 참가한 1번부터 20번에 이르기까지 뜨거운 열정 감사드립니다. 연습했던 동선을 그래도 잊지 않고 발맞춰 가려고 끝까지 애써주는 우리 키즈모델. 자, 무대를 향해 깜찍한 눈빛 발사해주시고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퇴장해 주시면 네, 같이 가자고 <laughs> 손들어. 우리 꽃무늬 바지에 객석의 어머님 너무도 감사드립니다.